안녕하세요, 몬딱 회원 여러분. 이번에 생성형 에이아이 강의를 하게 된 고병조라고 합니다. 제 모습이 어떠신가요?
목소리는 거북하지 않으세요? 눈치채셨겠지만 영상의 제 모습과 목소리, 그리고 배경음악까지 모두 에이아이가 만든 겁니다.
이렇게 재미있는 아바타부터 이미지 제작, 영상 생성, 음악 작곡 모두 한 번에 배울 수 있는 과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강좌에서 여러분들이 배울 에이아이 툴을 이용하여 미리 데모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쉽게 만들 수 있게 제작하였습니다. 지금부터 보실까요?
새로운 세상 문을 열어봐요. 챗지피티와 함께 떠나요. 소라의 손길로 영상 만들고 미절미로 그림을 그려요. 두려움은 이제 뒤로 하고 기술과 친해질 시간이에요. 손끝에서 피어나는 창의력 함께 나누며 배워가요. 수노의 멜로디에 마음을 담아 함께하는 우리들의 이야기. 나이란 숫자일 뿐이니까 지금부터 시작해요 우리만의 시간. 새로운 도전 함께라 난 두렵지 않아. 손을 맞잡고 미래로 나아가요. 수노의 멜로디에 마음을 담아 함께하는 우리들의 이야기. 나이란 숫자일 뿐이니까 지금부터 시작해요 우리만의 시간. 새로운 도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손을 맞잡고 미래로 나아가. 수노의 멜로디에 마음을 담아 함께하는 우리들의 이야기. 나이란 숫자일 뿐이니까 지금부터 시작해요 우리만의 시간.